안녕하십니까. 대전의 숨은 고수 엄지댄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업로드 영상은요, 테마 고수로 가는 길 남자의 기술 터널편에 벌써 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세 가지인데요. 지난 시간에 15번까지의 터널 이후에 변환이 되는 동작을 여러분들한테 업로드 해드렸었는데요. 자, 오늘의 순번으로 따지면 16번, 17번, 18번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세 가지 영상을 먼저 오늘 고수로 가는 길 남자의 기술 터널편 벌써 자, 몇 번째? 자, 6번째 시간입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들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늙은 사도 어렵고 힘들어 늙게 힘들어 세월의 비추에 눈으로 돌아봤죠. 할말이 사고 옆에 시간장 남자는 이유가 가면 어때 정세 가면 어때 저녁 걸린 뒷마당에
안녕하십니까.
내 상여 즐거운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가지 끝에 여보게 지나가세 나무에 타고 가세 나는 어떻게 조세 나는 어떻게 저녁을 기가당에 쉬어가
자, 어떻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자, 16번과 17번과 18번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서 잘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자, 커플 댄스로 티칭 카운트로 인해서 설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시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인사 한번 드리시고요. 자, 반갑습니다. 자, 영상을 잘 보신 것 같아요. 자, 16번, 17번에 대해서 자, 터널의 이후에 변환되는 동작을 한번 제가 설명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 동작의 오늘 터널은 일단 터널을 만들기 위해서 사이드로 하나 둘에 좀 비켜놓고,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보셨듯이 터널을 두 번을 합니다. 2회를 합니다. 자, 일단 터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두 번 동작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사바카트 개념으로 여성은 앞으로, 남성은 자, backward 뒤로 가서 자, 후까시 동작을 카트 모양을 만듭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여성을 포워드로 당기면서 팔뚝으로 밀어서 마무리하는 동작입니다. 여성은 회전을 하겠죠. 보시겠습니다. 시작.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의 남성은 자, 90도로 이렇게 비켜주는 동작이 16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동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연결해서 티칭 카운트로 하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자, 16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리를 바꿔서 한번 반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자, 준비. 자, 16번 동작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6번 동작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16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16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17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17번 동작은 자, 터널이 2회 두 번을 건너가서 자, 포워드로 여자를 자, 양손 팔을 벌려서 카트를 동작을 만드는데요. 자, 17번과 18번은 자, 거의 영상이 좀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18번 동작, 17번 동작. 자, 17번 동작이 자, 카트를 만들어 놓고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터널 한 번 들어갔습니다. 자, 두 번 들어간다고 했어요. 이번에는 계속 셋, 넷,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터널 두 번째 들어가고 또다시 16번하고 똑같이 사박 후까시 카트 동작을 만듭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사이드로 이렇게 비켜서 손은 악수하듯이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사박 후까시의 동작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포워드로 남자가 앞으로 가서 양손 팔을 벌려서 카트를 만들어줍니다. 사박 카트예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반대편으로 여성을 다시 카트를 돌려서 자, 마무리를 하시는 동작인데, 자, 볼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끝났죠. 하나, 둘 동작에 다시 남성은 왼손으로 자, 꼬리치기 동작을 만듭니다. 꼬리치기 동작. 꼬리치기 동작을 만들고 다시 카트를 만들어서 마무리 동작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왼손을 놓으면서 여성의 어깨를 잡고 마무리는 하나, 둘 밀고 남성은 90도로 왼발로 빠져주시는 동작이 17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17번 천천히 카운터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꼬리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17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자리를 바꿔서 반대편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꼬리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 자, 잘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동작입니다. 오늘의. 자, 18번 동작이 되겠습니다. 18번은 17번 동작하고요. 뒤에 마무리가만 틀리고 다 똑같아요. 자, 똑같이 양손 팔 벌려서 카트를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마무리 동작은 여성의 목 감기로 바로 들어갑니다. 목 감기 이후에 남성은 여성을 사박 카트로 만들어서 여성 등 뒤로 돌아서 남성이 자, 마무리되는 동작입니다. 자, 18번 동작을 자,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17번과 18번 사이에는 자, 변하는 게 마무리 동작만 18번에서 여성의 목 감기를 간 이후에 등 뒤로 돌아서 자, 마무리되는 동작이라고 했습니다. 자, 목 감기를 들어가 있으면 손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요렇게 이 카메라 한번 보실까요? 목 감기 갔을 때 요렇게 서 있으면 여성을 등 뒤로 건너가기가 불편하겠지요. 그래서 팔꿈치, 이 팔꿈치를 구부려서 여성의 오른쪽 견갑골 쪽으로 팔쪽을 조금 구부려 주셔야 여성이 편합니다. 그래서 여성의 오른쪽 어깨에 그냥 마주보고 있으면 돼요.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여성을 밀고 이박으로 밀고 그 공간에 남자가 건너가는 동작이죠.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 이박과 뒤로 여성은 사박으로 해서 총 6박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볼게요. 시작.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18번의 마지막 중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18번 동작을 또 방향을 바꿔서 여기서 18번 동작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동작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시죠. 어떻게 보셨나요? 자, 오늘의 고수로 가는 길 남자의 기술 터널에, 자, 오늘 6번째 시간이었습니다. 16번, 17번, 18번 영상이었었는데요. 자, 시연 설명이 어떻게 잘 됐는가 모르겠습니다. 많이들 보시고, 자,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늙은 차 너무럽고 힘들어 늙게 힘들어
자, 16번 동작입니다.
빗대들은
자, 바로 연결해서, 자, 17번 동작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남자는 이후로 가면 어때? 새 가면 어때? 저녁 걸린 빗바람이
자, 18번 동작 되겠습니다. 18번. 자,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반대편에서, 자, 18번입니다.
늙어서 이 하늘 힘들어 음매하며 즐거워 삐딱하게 따라간다.
가지 끝에 여보게 지나세 남 얘기 다 돌아세 가볍게
자, 다시 한번 16번 동작 갑니다. 16번.
저녁 걸린 뒷마당에
자, 팔뚝 마무리. 자, 17번 갑니다. 17번.
네가 내가 아닌 사람 너도 나도 아무도 모르 울었다가 웃었다가 아마 그게
자, 반대편을 가서 18번 동작 가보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가슴이
자, 터널 2번. 사각 하트. 양팔 벌려. 자, 목 감아. 자, 여자 등 뒤라서. 자, 마무리 동작이십니다.
하늘 모래도 우리 눈만 하나
자, 18번 동작 한 번 더 가겠습니다. 18번.
올갱이가 하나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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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아무도 몰라. 울었다가 웃었다가 금방 사라져버린 까마귀 인생이 이유 없는 가슴 지금 얼굴은 두 눈에 눈빛 어이야 흰저고리 알았는데는 도장만 하나 어이야 턱까지 나는 보따리만 하나. 어야 어야 어야.